네, 안녕하세요. 진키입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스커크 전무를 풀제했는데 제가 간과한 사실이 하나 있더라고요. 이 무기 스킬을 스커크 말고는 온전하게 받을 수가 없더라고요. 원소 전투 스킬 발동 후 12초 동안 공격력이 48% 증가한다. 지속시간 동안 장착 캐릭터의 원소 에너지가 0이 되면 추가로 공격력이 48%, 치명타 피해가 80% 증가한다. 그러니까 공격력이랑 치명타 피해 추가 효과를 받으려면 이 12초 동안 버프가 유지되는 동안에 원소 에너지가 0일 때만 저 효과가 생기는 건데, 저는 이걸 어떻게 이해했었냐면 그 지속시간 동안 원소 에너지가 한 번이라도 0이 되면 그 나머지 시간 동안에 공격력이랑 치명타 피해 버프가 생기는 줄 알았어요. 근데 이게 아니었던 거지. 그래서 다른 캐릭터가 저로 치면 이제 행자가 이 효과를 온전히 받을 수 있는 상황이 나오지가 않는다. 그나마 하나 다행인 건 여행자의 원소 폭발이 전부 스냅샷이에요. 자, 스냅샷이 뭐냐? 스킬이 발동될 당시에 버프가 있다면 그 스킬이 유지되는 동안에 버프가 꺼져도 그게 쭉 간다는 소리예요. 설명을 잘 못하긴 하는데 아무튼 그렇거든요. 그래서 스냅샷 스킬이기 때문에 원소 폭발이 발동되는 그 순간에만 버프가 있으면 돼서 그렇게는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한데 이것도 실험을 한번 해봐야 돼요. 자, 그래서 계산을 해왔습니다. 뭐가 적힌 게 많은데 사실 다 안 봐도 되고 여기만 보면 돼요. 무인검을 장착했을 때 궁 데미지가 기초 데미지가 6078, 얼음나무를 때릴 거라 얼음나무 방어력이랑 내성 계산을 하면 이제 582 데미지가 나와요. 그래서 무인검으로 한번 때려보고 582 데미지에 근접하게 나온다. 그러면 계산이 맞는 거기 때문에 이제 그 다음에 섬광으로 확인을 해보면 되고, 섬광으로 확인을 했을 때 2000대가 나오면 효과를 다 받을 수 있는 거, 1796이 나오면 효과를 다 못 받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되거든요. 자, 한번 확인을 하러 가보자 그러면. 자, 우선은 무인검으로 때려볼 겁니다. 70렙짜리 무인검. 베넷이 있으니까 불공명 발동하는 거 아니에요? 하시겠지만 파티가 꽉 차있지 않으면 원소공명이 발동하지 않습니다.
세상을 밝히리!
계산했을 때 580이었나 그랬을 거거든요. 아무튼 뭐 근접하진 않았지만 비슷하죠.
그럼 이제 섬광으로 때렸을 때 얼마가 나오는지 보면 되는데 545면 계산했던 것보다 조금 적게 나왔으니까 한 1700 정도 되면 효과를 다 못 받는 거고 2200 정도 나오면 이제 효과를 다 받는 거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자, 이번엔 야란을 추가해서 순간적으로 원소 구슬을 잔뜩 생성해 볼 겁니다. 그래서 원소 폭발 사용하는 순간에 구슬을 먹어서 한번 그래도 효과가 나오는지 보죠. 근데 야란을 쓰면 증발이 터질 테니까 그것까지 감안을 해서 계산을 해야겠죠.
아프다고 빛나라! 세상을 밝히리!
증발이 터졌는데도 2510이 나왔는데 그러면 증발이 안 터진 데미지가 1600 정도란 말이지. 1600에서 1700. 그러면 효과를 못 받았단 소린데 나 이거 왜 풀제했냐? 사실 영상을 찍기 전에 물행자로 테스트를 한번 해봤었어요. 원소 폭발을 사용하고 첫 데미지를 입히기 전에만 원소 구슬을 먹지 않으면 버프가 유지돼서 스냅샷으로 쭉 이어간다는 거는 확인을 했는데
휘몰아쳐라!
96. 자, 37.
소용돌이 휘몰아쳐라!
자, 296. 그 데미지가 뜨기 전에 원소 구슬을 먹으면 이렇게 효과가 끊기더라고요. 이거는 사실 전투 중에 의식하면서 하기도 좀 불편한 부분이기도 하고 혹시나 혹시나 해서 계속 지금 try를 해보는 건데 이거는 안 되네요. 어쩔 수 없이 여행자로 사용하면 공포 48% 효과밖에 못 받긴 하는데 그래도 한 가지 희망은 뭐냐? 자, 제 최애 파티입니다. 불행자 데미지가 정말 높게 나오는 파티인데 실로닌 내성각이랑 피증을 주죠. 시틀라리 내성각이랑 피증을 줍니다. 푸리나 피증을 줍니다. 피증이 과다한 파티예요, 이 파티는. 이 상태에서 여행자가 원래대로 회강을 썼다면 회강도 무기 스킬이 피증이다 보니까 조금 뭐랄까 시너지가 안 맞거든요. 근데 섬광을 쓰게 되면 공격력 48%를 획득하게 되니까 이거는 데미지가 어쨌든 간에 실제 파티에서는 좀 더 높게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긴 한데 실제로 높게 나온다고 해도 투자 대비 데미지 상승량이 그렇게 좋지 않다는 거겠죠. 이건 좀 슬프긴 하다. 그래서 결론이 뭐냐? 방장이 걔 멍청해서 무기 사전 답사도 안 하고 무기 보고 그냥 이쁘다고 눈 돌아가가지고 무기 풀제 때려놓고 보니까 무기 스킬을 여행자가 못 받아가지고 그냥 깡으로 돈 날린 게 됐다.
그래도 희망적인 건 아까 말했다시피 어쨌든 간에 원소 폭발을 사용하고 첫 데미지가 들어가기 전에 원소구슬 먹는 것만 신경 쓰면 원소 폭발에 한해서는 효과를 받을 수 있다는 거니까 그거는 좀 위안을 삼을 만하다.